화산이 만들고 바람과 파도가 다듬고 시간이 기다려준 울릉도 독도입니다. 안녕하세요. 울릉팟 이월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진행자 임선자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울릉도에서는 자동차와 원동기 면허 시험을 응시하려면 울릉도에서 가까운 포항 쪽으로 배를 타고 나가야만 면허 시험을 볼 수 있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원동기 면허 시험은 만 십육 세 이상 되어야 취득할 수 있는데요. 방학을 이용하여 면허 시험을 보려는 울릉도 학생들이 많습니다. 포항에서 숙식 문제 등 부담이 많은 현실입니다. 울릉군에서 관심을 갖고 울릉도 출장시험 등 주민들의 불편함을 덜어주는 정책이 신속히 나왔으면 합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국제슬로푸드협회에 의해 맛의 방주로 등재된 긴잎 돌김 채취 시기는 설 전후입니다. 울릉도에서 특히나 북면 쪽으로 돌김이 많이 나는데요. 북서 계절풍으로 파도를 많이 타는 돌에 김들이 쑥쑥 자랐습니다. 채취부터 완성된 상품까지 모두 주민들의 번거로운 수작업을 거쳐 얻을 수 있는 돌김이기에 귀한 먹거리입니다. 깊은 맛이 나고 식감 또한 독특한 명품 바다식품입니다. 추운 겨울 직접 작업하시는 태화동 김말순님의 영상을 보겠습니다. 네, 생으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 돌김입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천구백 년 시월 이십오일 고종 황제는 석도라는 명칭으로 독도를 울릉군의 행정구역으로 정하였습니다.
칙령 사십일 호를 반포한 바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시마네현은 독도가 주인 없는 섬이라는 이유로 오 년 뒤에 천구백오 년 이월 이십일 독도, 독도를 다케시마 날로 칭하며 일본 영토로 불법 편입하였습니다. 심지어 이천오 년에는 다케시마 날까지 지정해 매년 기념 행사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코로나 확산에도 불구하고 다케시마 날 기념식을 개최한다고 합니다. 최근 포항남 울릉 지역구 김병욱 국회의원은 일본의 독도 영유권 주장을 맞서 독도의 날인 시월 이십오일 국가기념일로 지정할 것과 독도 방문객이 언제나 입도할 수 있도록 독도 방파제 건설을 강력히 주장한 바 있습니다. 독도 영토 주권을 공고히 하기 위한 적극적인 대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대한민국을 지키는 가장 높은 힘은 바로 공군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가장 눈이 많이 내리는 나리분지에서 울릉도 독도의 하늘을 지키고 있는 공군부대가 있습니다. 얼마 전 설 명절이었죠. 울릉도 북면 나리분지 공군부대 대원의 설 명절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울릉도 나리동에서 근무하고 있는 고대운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설 명절에 인사하게 되어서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나라에서 눈이 제일 많이 내린다고 하는 울릉도에서도 나리동입니다. 지금 눈이 많이 보이시죠? 울릉도 나리동은 이렇게 눈이 많이 내린답니다. 어, 눈이 너무 많이 내려서 차량이 오고 가기가 너무 힘든 곳이기도 하지요. 저는 이 나리동에서 공군으로 근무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공군에서는 이 설 명절, 설 명절에 특별히 하는 거 없이 지냈지만, 어, 우리 나름대로 병사들과 함께 이글루를 지어서, 어, 누가 누가 잘 짓나 해서 내기를 한, 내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글루를 볼 수는 없고요. 부대 안에 있기 때문에 볼 수는 없고 사진으로는 공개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어머니 아버님 올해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돈 많이 버시고 행복하세요. 이상입니다.
네, 특별한 설 명절 모습입니다. <laughs> 겨울의 울릉도는 눈에 부풀어 여름보다 더 커진 섬입니다. 기상청 자료에 따르면 울릉도는 눈으로 인해서 우리나라에서 겨울 강수량이 가장 많은 지역입니다. 풍부한 눈은 많은 양의 물 공급과 함께 눈으로 인한 보온 효과로 봄나물 성장에도 좋습니다. 대표적으로 뿔명이와 묵은 둥치 부지깽이 나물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울릉팟 뉴스 임선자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